기본에 충실한 덱, 말 그대로 기본기. 네, 여러분 이게 바로 기초이고 어, 클래시 로얄의 기본이다. 아, 말 그대로 클래식한 덱이다. 아, 클래시 로얄의 classy한 어, 그런 어, 뭐라고 할까요? 교과서적인 덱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스 업글 눌러주죠. 이 덱이 바로 저의 주력 덱이 될 어, 클래시 로얄 classy deck이에요. <laughs> 자, 네, 좋습니다. 클래시 로얄의 classy한 덱. 자, 지금 돈이 없어서 업글을 못 해주고 있어요. 업글은 얼마든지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업글이 완, 완전하지 않은 이 덱으로, 자, 중요한 것은 덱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실력입니다. 자, 이 덱으로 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기본 덱! 기본 덱으로 전설 아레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라이너가 사도를 버리고, 네, 정말 지난 시절 너무 힘들었어요. 지난 시절의 라이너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아시죠? 계속해서 그것만을 사용했어요. 삼총사만을 쓰면서 누가 봐도 저건 사파다, 라이너는 안된다, 삼총사를 너무 좋아한다. 네, 이런 이야기 들었어야 했어요. 들었습니다. 들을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지금 기본 덱, 이 기본 덱의 강력함 지금 보고 계십니까? 보고 계신가요? 네, 강하죠. 끝났어요. 저 아처도 못 막아요. 저, 저 어떻게 막을 거야? 막네. 여기서 fireball, musket. 아이고, 뒤쪽도 맞게끔 썼어야 됐는데 제가 좀 바보 같았죠. 네, 바보 같음의 대가 바로 여기서 어, 지불합니다. 네, 바보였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죠. 바보였기 때문에 상대 마법사 의미 없죠. 잡지 못하죠. 네, 자이언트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요. 자, 이쪽으로 프린스. 이거 못 막습니다. 절대 못 막아요. 안 되는 거 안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야, 역시 기본 덱 바로 이거야. 와, 이렇게 강한 덱이 있어요, 여러분. 와, 이렇게 센 덱이 있는데, 이렇게 센 덱이 있는데 안 쓰고 있었어.
덱이 이렇게 셉니다 여러분. 공격, 방어, 수비 완벽해요. 와, 거의 모든 상황에 대응할 수 있고요. 프린스 난리 나는 거죠. 폭탄병. 네, 상대가 마지막까지 잘 막아내긴 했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바로 기본 덱입니다. 네, 굉장히 단순하고 네, 굉장히 단순하고 쉬워 보이지만 그렇지만 의외로 강력한 덱. 이것이 바로 기본 덱의 위력이죠. 자, 갑니다. 저에게 잘 맞는 덱이 바로 이 덱이라는 거 저는 의심하지 않고 있어요. 이게 바로 저의 덱입니다. 호그라이더죠? 막아낼 수 있죠? 그쵸? 그래서 다른 거 다 안 보내죠? 왜냐? 오른쪽으로 프린스. 요거 아프거든요. 자, 그래도 기사가 이 정도면 잘 때린 겁니다. 많이 때려놨어요. 굳이 막으려고 하지 않고 머스킷으로 대응하고 기사. 과연 훌륭합니다만 오른쪽으로 폭탄병입니다. 자, 자이언트를 이용한 센스 있는 수비. 그리고 이쪽으로 네, 갔기 때문에 이쪽 프린스는 막을 수가 없다는 계산. 안타깝게도 상대가 막아버렸습니다. 수비. 기사.
자, 상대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깼어요. 우린 깼어. 우린 깼어. 우린 깼어. 이건 깬 거야. 이건 깬 거야. 그쵸? 마법 한 방으로 깨지니까. 우리도 깨졌어요. 이건 깨졌어. 어쩔 수 없어. 깨진 거야. 그냥 마법으로 그냥 깨버리고 너만 깨는 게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고요. 상대도 별로 대단한 마법 없습니다. 우리 아래에서부터 차근차근 빌드업 만들어 나가면 막을 수 있는 거죠. 양쪽을 다 막진 못해요. 절대로요. 절대로 다 막을 수 없어요. 화살 한 방으로 뼈 아프죠. 우리 수비 가능하죠. 됐죠? Fireball 끝! 이것이 바로 기본 덱의 위력입니다. 아, 정말 굉장하네요. 자, 기본 덱을 손에 넣고 기고만장해졌습니다. 엄청 강력합니다. 네. 자, 기본 덱으로 보여드리는 클래시 로얄의 세계. 여러분은 라이너의 클래시 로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기사로 왼쪽으로 살살 가볼까요? 음. 상대는 적이 나왔군요. 기사와 머스킷 좋은 조합이죠.
Gotcha.
화살 한 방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주 많습니다. 어, 왜, 왜 죽어? 왜 죽어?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되는 사정거리. 와, 정말 눈물 났네요.
Yay.
와, 진짜 너무, 너무 눈물 나는. 와, 이걸 막지도 못하잖아. 와, 방금 거는 진짜 그건 좀, 아, 아, 그건 좀 너무 말도 안 됐네요. 아, 이건 진짜 너무 화난다. 물론 제가, 네, 발키리의 사정거리를 못 봤기 때문에 문제는 저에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하네요, 근데.
자, 라이너와 함께하는 기본 덱 승부. 의외의 덱에 일격을 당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무나도 이 레벨 차이가 크게 나는 상대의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오른쪽으로 프린스가 가는 게, 아, 상대가 대응이 너무 잘 되네요. 아, 세 방 맞아야 돼. 아, 레벨 차이 많이 난다. 자, 이렇게 되면 이길 수가 없죠, 사실상. 이거 이기는 건 힘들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폭탄병까지 넣어서 건물 테러를 하려고 했었고 성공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걸렸죠. 자, 요거는 상대방이 약간 꼬였어요. 네, 제가 잘한 게 아니고 상대방이 좀 꼬였습니다. 상대방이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네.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이 사람이랑 열 번을 하면 한 여덟, 아홉 번을 질 것 같아요. 근데 어, 한두 번은 이길 수 있는데 그게 걸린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랑 저랑 덱은 잘 안 맞아요. 상대방이 워낙 좀 뭐지? 어, 레벨이 많이 높고 순리대로면은, 그러니까 보통 정상적으로 플레이를 했으면 제가 졌을 거예요. 져야 돼요. 그리고 높은 확률로 제가 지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겼습니다. 왜 이겼냐? 제가 뭐 했죠?
네, 제가 이긴 이유는 간단하죠. 상대방이 좀 대처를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긴 거예요. 네, 좋습니다. 네, 쉽게 쉽게 이겼고요. 자, 오늘의 클래시 로얄. 네, 기본 덱, 기본 덱 사용하고 있어요. 기본 덱으로 전설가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음 아레나에서 기본 덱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을까? 압박을 해봅니다. 어, 기습 프린스! 아, 상대가 다급했죠? 어, 좋아하고 있어요. fireball을 맞고도 좋아할 수 있을까요? 없죠. 상대 눈물 납니다, 이제. 저거, 저거 쓰는 거 보니까 약간 좀 무거운 덱으로 나올 것 같은데. 저 봐, 네, 저럴 줄 알았죠. 저 무거운 덱을 상대하기 위해서 우린 자이언트 충분히 막아낼 수 있어요. 안 돼! 진짜 잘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아, 정면 힘싸움으로 안 되는 거였구나. 야, 정, 정면 힘싸움으로 안 됐네. 야, 정면 힘싸움으로는 안 된다는 걸 깨달았네요. 자, 정면으로 힘싸움이 안 된다면 찌르기죠. 어차피 모아서 가는 걸로 안 되면 찌러, 찔러야죠. 모아서 안 된다 그러면 찌르는 수밖에 없어요. 찌르는 게 답입니다. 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찔렀는데도 막혔어. 이제 우린 끝났어. 찔렀는데도 안 돼. 저 미니페카 진짜 너무 싫어요. 누가 저 미니페카 좀 혼내주세요.
안돼 미니페카! 아, 이걸 지다니! 네, 괜찮습니다. 자, 한 판 정도는 질 수 있죠. 자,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일단 차근차근 자이언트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 한번 풀었어요. 망했네요. 네, 뭐 이 정도면 잘 막았다고 할 수 있겠죠. 뒤쪽으로 폭탄병, 공중을 막을 수 있는 머스킷병. 상대의 호그라이더는 무섭지만 우린 막을 수 있어요. 하지만 상대는 막을 수가 없다는 거. 그게 결정적인 차이가 되겠습니다. 아, 완벽하죠? 이거거든요. 여기에서 프린스! 못 막죠? 못 막죠? 막았네요. 못 막을 줄 알았는데 상대가 생각보다 운이 좋았군요. 그래서 폭탄병. 폭탄병 앞에 뭐다? 자이언트! 화살 준비 중. 자, 우린 수비 준비하면 돼요. 수비하면 돼. 가자 프린스! 상대방도 저 막으려고 엄청 노력은 많이 한다.
아깝다. 그렇죠. 야, 프린스의 이번에 돌격 좋았네요. 됐어요. 자, 요렇게 돼서 크라운 상자까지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오십 골드고요. 보석 두 개, 파이어 스피릿 스물여섯 장, 아이스 스피릿 삼십 장, 폭탄타워 일곱 장, 그리고 반사경 한 장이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레벨을 하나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아처가 강해집니다. 좋고요. 자, 갑니다. 자, 어떤 상대라도 대처할 수 있다. 기본 덱, 클래시 로얄의 classy한 덱. 여러분은 기본 덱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간다. 아, 야, 저 프린스를 발키리로 저렇게 막네. 자, 좋습니다. 근데 상대방도 발키리랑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감소할 수밖에 없었어요. 데미지를 감소하자. 아, 나 잘못 썼어. 너무 급했어. 자, 하지만 오른쪽은 못 막아요. 저거 막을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야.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저거는 막을 방법이 없었어요. 막을 수가 없었어. 막는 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방금 거 안 되는 거였죠. 자, 프린스는 그냥 달리는 건데 저거 안 막을 순 없거든요. 네. 그래서 발키리를 던지게 되는 거죠. 왜 프린스를 안 막을 수 없으니까. 그럼 여기는 어떡할 거야? 여긴 못 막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 천천히 막으면 돼요.
잘 깼죠? 자, 이제 우리는 수비만. 프린스로 수비, 아처로 수비, 폭탄병으로 수비. 이 수비만 잘해주면 되는 거죠. 막았어. 다 막았어요. 이게 바로 접니다. 끝내 막아서 이겼어. 끝내 막았어. 끝내 막았습니다. 자, 봤습니다. 여러분은 보셨어요. 제가 끝까지 막아내는 모습을. 네, 끝까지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천삼백구십이 이제 계속 위로 올라가는 일만 남은 것 같네요. 자, 아직 클랜 상자는 나오지 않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